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. 네트워크 뉴스 오늘은 광복 칠십칠 주년을 맞아 지역교계에서 열린 광복절 연합예배 소식들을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. 원주시 기독교 장로연합회도 칠십칠 주년 팔 일오 광복절 기념 연합예배를 열었습니다.
우리를 통하여 원주시의 교회들이 회복되고 원주시가 복음으로 복을 받아서 행복한 도시가 되고 한국교회가 진정으로 회복되고 이 나라 이민족이 진정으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
횡성군 기독교연합회는 횡성교계 단체들과 함께 광복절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.
흔들리지 말고 이 나라 미래를 위해서 매 순간마다 깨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선택하는 주의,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